천구백구십이 년 대한민국 범죄 없는 마을로 유명한 금제군에서 한 여자가 아주 은밀하게 무언가를 꺼내기 시작합니다. 이어서 그녀가 도착한 곳엔 온 동네 여자들이 죄다 모여 있었죠.
정숙 씨. 하려면 다 해야 된대요. 저 어젯밤에 연습도 많이 했고.
도무지 예상할 수 없는 가운데 긴장한 내색이 역력한 그녀가 준비한 것은 다름 아닌 속옷입니다.
정숙 씨. 가볼까요? 빨리 보여주세요.
허나 문제는 단순히 겉옷 안에 입는 옷이라는 사전적 의미의 속옷이 아닌 다른 의미의 언더웨어라는 점이었습니다.
아.
게다가 성적인 것 자체가 금기시됐던 보수적인 구십 년대 시절,
뭐야 이게? 모기장처럼 이렇게 훤히 다 들여다보면서 이걸 어디다 쓴디야?
생전 처음 보는 섹시 란제리들은
그래도 요거는 좀 예쁘네. 목걸이도 파나 본데?
그야말로
그거 목에 거는 거 아닌데?
너 그 대가리 빤스 벗어 임마.
팬티예요.
뭐요?
문화 충격이었죠.
근데 이건 불량 같은데? 아래 박음질이 안 돼 있는 거잖아요 이게?
예쁘다는 생각은 고사하고
원래 그런 모양이에요.
그 쓰임새들은
원래 그렇다고? 원래 뚫렸다고?
당신은 상상조차 할 수 없을 정도로
드나들기 편하라고.
드나들긴 뭐가?
슈퍼 샤이하고 남사스러웠습니다.
그 시기 그
음이 환장하겠네. 아이고.
허나
생각보다 종류가 별로 없네요.
그 하이라이트는
아, 아 아직 소개 안 한 제품도 있어요. 사실 이게 제일 주력 상품인데
지금부터 시작이었죠. 오늘의 메인 이벤트는 바로 초당 오만 팔천 헤르츠의
이거예요.
전동 귀요미였습니다.
그게 뭐요? 마이크요?
정체를 알게 된 그 순간부터 부끄부끄 열매를 먹은 사람들과
뭐요? 당장 안 좋아?
흥선대원군이 콜라보가 되며
모른다.
이 작디 작은 공간은
요사스럽게도 생겼네. 이건 뭐요?
비, 비, 비.
비빔대왕님도 울면서 도망칠
존나 비벼! 존나 비벼! 이리로 갔다 저리로 갔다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존나 비벼!
전례 없는 아수라장이 되기 시작하죠.
열정적으로 비벼주세요. 세계를 비빈다는 마음으로.
본격 순수 그 자체인 시골 여자들의 새로운 바이브레이션이 새로운 바이브를 받아들이는 꿀잼 이야기.
당황하셨죠?
정숙한 세일즈 바로 시작합니다. 며칠 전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던 금제시장에 고추 아가씨 일 등 출신의 미녀 정숙이 등장하죠. 비주얼만 보면 그야말로 펜트하우스 마나님을 해도 모자랄 판이었지만
아니 왜 저 얼굴로 팔자 늘어지게 못 살고? 뽑기를 잘못해 그러지.
현실은 하루하루 입에 풀칠하기도 바쁜 고단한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또 받아왔어? 그거 하면 좀 얼마나 한다고.
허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뿐인 아들과 듬직한 남편은 그녀를 살아가게 하는 원동력이 되어주었죠.
얼른 식구들 나와.
그날 오후 출구로 투잡 중인 정숙에겐 기존의 사모님 클리셰를 깨버리는
고마워 정숙 씨. 오늘도 차 한잔 하고 가는 줄 알았는데.
금이라는 존재가 있었죠.
오늘은 저희의 입학식 날이라 장 좀 보려고요.
가봐야지 그럼.
아랫사람이라고 무시하긴커녕
저 그런데 제 주급은
저기 뒀어.
늘 타인의 사정을 먼저 생각하는 그야말로 멋진 고용주였습니다. 하지만 모든 걸 다 가진 그녀에게도 하나의 결핍이 존재했는데 바로 외로움이었죠.
나야, 들기름.
매일 진수성찬 차려놓고 남편을 기다리는 게 유일한 낙이었지만
식기 전에 와야 되는데
그마저도 그녀에겐 사치였습니다. 한편 기분만큼은 매시 뺨치는 주급을 받은 정숙 앞에 아들의 책가방이 눈에 들어오죠.
아니, 저 요술공주 민키는 어쩔 건데?
새 출발을 하는 아들에게
그거 좀 하나 사주지.
나도 그러고 싶지.
새 가방 하나 못 사주는 자신이 너무나 미웠지만 부모의 선택은 의보단 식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렇게 차선책을 준비하는 정숙을
아이고, 젊었을 적에는 그냥 대충 뒷다리살만 구워줘도 그날 밤에 나를 잠을 안 재웠는데.
정숙하지 못하게 하는
그래서 여기 민호 엄마가 뒷다리살 사가나 보네.
아주머니들의 나 부끄러운 농담이 이어지는데
이제는 뒷다리살도 뭔 필요야. 그냥 이짝 뒷다리살만 보여줘도 그냥 펄떡펄떡 날 때지.
그녀는 정색으로 화답하죠.
포장 아직 멀었어요?
요조숙녀야? <laughs> 그냥 이런 얘기하고 사는 것이 사람 사는 재미 아니겠어.
왜냐하면
꺼져! 수고하세요.
이야기만으로 심장이 벌렁거리는 조선 아녀자급 멘탈을 지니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무슨 그런 농담을.
그런데 그 당시로선 상상 초월의 금액을 벌 수 있는 지리는 구인 광고가 눈에 들어오죠.
월 수입 오십?
하지만 문제는 정숙의 니값으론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지리는 키워드들로 즐비한 일이란 것이었습니다.
정년
그때 남편이 들어오는데 얼굴에 상처가 한가득이었죠.
싸웠어?
평소 불같은 성격이었던 그가 이번에도
사장이랑 싸웠어?
아니, 자꾸 시비 걸길래 못 참고 몇 대 쳤어.
일을 저지른 것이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대본에 치료비라고 월급을 낚아채 가더라. 아니, 그제서야 일부러 작정하고 벌인 짓거리라는 생각이 그냥.
아니 왜?
그리고 그의 철없는 행동은
결국 월급 못 받는다는 얘기야?
다른 데 알아볼 거야.
최악의 결과를 초래했죠.
알아!
심지어
누가 월세만 제깍제깍 내주면
의를 넘은 식보다 중요한
안 그래도 오늘 드리려고 했어요. 응?
없어요.
주까지 건드린 상태였습니다. 그야말로 모든 분야에서 이분하게 쓰레기 같은
내가 썼어. 썼다기보다 투자한 거지.
최악의 남편이었죠.
진짜 너무하다.
그리고 이는 결국 정숙을 자신과는 상극인 일로 무려 란제리 방문 판매원으로 등 떠밀게 만듭니다.
됐어.
허나 막상 도착한 그녀는 망설여지기 시작하는데 그때
어? 여기서 또 만나네요.
어, 안녕하세요.
입학식에서 만났던 학부모 영복과 마주하게 되죠.
나 애가 넷이거든요.
아무래도 그냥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맞죠?
이에 서로에게 용기를 내어 들어가 보는데
속옷이 그냥 속옷이지.
아니요.
그곳엔
이건 그냥 속옷이 아닙니다.
미란좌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야말로 한도 수위를 한참 뛰어넘는 초월 속옷 앞에서
가리고 보호하는 용도가 아니라
제대로 된 설명을 듣기도 전에
보여주기 위한 속옷인 것이죠.
모두가 나가 떨어지기 시작하죠.
겁나게 거시기하네.
저도 이만 일어날게요.
마찬가지로
어느 정도 예상은 했지만 답답하네요.
정숙 또한 기절 직전이었지만
적어도 돈에 절박한 분들이 오실 줄 알았는데 아닌가 봐요?
그녀는 지금 가족들의 의식주를 책임져야 했습니다.
절박하죠. 근데 절박하다고 아무 일에나 뛰어들 순 없잖아요.
하지만 근본적으로
사람들이 이렇게나 거부감이 큰데
보자마자 도망부터 가는 상품을
어떻게 물건을 팔고 돈을 벌 수 있다는 건지 모르겠어요.
도저히 팔 자신이 없었죠. 허나
근거가 있는 자신감이라면요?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물론 처음엔 낯설고 거부감을 느낄 수 있어요. 하지만 결국 성공할 거라고 믿는 이유는 기존 사례들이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 미란자에게는 빅데이터와 시장 조사를 통한
사업 시작하면서 틈틈이 모은 자료들이에요.
완벽한 계획이 있었습니다.
영국의 내과 의사 조지프는 사람들의 히스테리와 불안증을 치료하기 위해 전동 바이브레이터를 발명해요. 그 바이브레이터가 에로틱한 목적으로 쓰일 수 있다는 게 알려지면서 미국에서는 천구백육십 년대 성인용품이 본격적으로 판매되기 시작합니다.
사실 그녀도 처음엔
미군을 통해 처음 접하게 됐고요.
미군 피엑스에서 물건을 떼다 팔던 흔한 미제 아줌마에 불과했죠.
어때?
하지만 신문물을 발견하고
아무리 그래도 이거, 이건 좀...
이거 absolutely 돈 돼. 부자 되고 싶다며?
문익점에 빙의해 우리에게 이로운 수입을 시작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돈 돼? 서울에 있는 칠십 평짜리 제 매장이에요.
그렇게 지리는 말빨에 홀랑 넘어간 두 사람은 본격적으로
우리 잘할 수 있을까? 이제 물을 수도 없는데 잘해야죠.
판타지 란제리의 판매 사원으로 거듭나게 되죠. 허나 문제는 판매 개시를 시작할 마땅한 장소조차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어디서 팔지?
아니, 아직 없는 것이었죠. 그 길로 정숙은
저 혹시 사모님 댁을 사용해도 될까요?
착한 금이에게 도계제를 박는데 역시나 단숨에 허락해줘.
정숙 씨 일인데 내가 도와줘야지.
아무리 금이라도
난 그렇게 꽉 막힌 사람이 아니야.
아, 아니시죠. 그럼요.
근데
그 당시 성인용품에 대한 인식은
그 정도로 열린 사람도 아니야.
여타 다른 사람과 다를 바 없었습니다. 그날 밤 어김없이 남편의 저녁을 준비하던 그녀는
색다른 경험? 나 사는 게 재미없어 보인다는 거야, 뭐야?
역시나 오늘도 지독한 외로움에 놓이게 되죠. 게다가
아니 왜 불을 다 꺼놓고 있어?
뒤늦게 집에 도착한 남편에게
늦으면 늦는다고 전화 한 통 주지 그랬어요.
속상함을 토로해보아도
맨날 이렇게 나 혼자만 아둥바둥하고 당신은 천하태평하고.
돌아오는 건
네?
아, 내조라는 게 뭐예요?
지리는 가부장의 핀잔뿐이었습니다.
아니, 변화하는 시대에 발맞춰서 좀 융통성 있게 움직여주고 밖에 나가서 친구들이랑 취미 생활도 좀 하고 그런 진취적인 현대 여성이면 참 좋을 텐데.
허나 이 남편의 한마디는 정숙에게 닿으며 거대한 나비 효과를 일으키기 시작했죠.
나야, 정숙 씨. 방문 판매라는 거 우리 집에서 하자.
네?
그렇게 인트로에서 보았던 세계 최초 판매자부터 물건 팔 자신이 없는
지금 내가 꿈꾸는 게 아니지?
대환장 파티가 펼쳐졌던 것이었습니다.
근데
금희 씨.
그리고 이 불똥은
시방 이런 거 알고 보는겨? 몰랐지?
순식간에 금희에게 튀기 시작하는데,
아니, 금희 씨 같은 사람이 이런 저급한 물건에 혹할 사람은 아니잖여.
전 대학에서 영문과를 나왔어요.
허나 그녀는 빠른 손절이 아닌
아미.
영어 원서로 된 소설도 많이 읽고 영화도 많이 봐서 그런지 그닥 놀랍지 않았어요.
자신만의 강점으로
그렇게 꽉 막힌 사람이 아니거든요.
정숙을 커버해주기 시작했죠.
에로티시즘을 예술로 승화시킨 영화도 많이 나오잖아요.
그리고 이는 허례허식을 좋아하는
채털리 부인의 사랑처럼?
제털이 부인 그 그거?
이 구역의 일장 복덕방 여사에게 적중했고,
아이고, 소설이나 영화 안 보는 자기들은 쪼깍 놀라긴 했겠다.
분위기는 다시 유해지긴 개뿔 귀요미의 등장으로 아수라장이 돼버립니다. 심지어 경찰에게 신고까지 당하며
경찰이요?
여가 매춘업소라고.
대단원의 일 차 판매는
경찰 아저씨들이 이거 봐서 좋을 건 없을 것 같아서.
최악의 상황으로 막 내리게 됩니다.
내 집에서 썩 안 나가!
이와 동시에
아니 근데 약국집 출구가 성인용품을 팔고 있었다고?
발 없는 말은 오만 팔천 리를 달리기 시작하고
저 여자 화끈한데? 어? 솔직히 저런 여자가 물건만 팔겠어?
본질을 왜곡하며 금제군 전체에 퍼지기 시작했죠.
몸도 팔겠지?
이거는 내 사업이나 다름없어. 열심히 하면.
사업?
이어진 남편의 부정적 반응은 예상보다 훨씬 더 세상에서 가장 날카로운 칼이 되어
무슨 사업? 매춘도 사업이냐?
지금 그게 할 말이야?
내가!
아내의 폐부를 찔러대기 시작합니다.
하지 말랬잖아!
어떻게든 가정을 지켜보려던 그녀의 선택은
네가 나 만나서 팔자 꼬였다고 많이들 떠들어댔잖아.
오히려 부부관계에
그래, 더 늦기 전에 이제라도 꺼져줄게.
오케이, thank you.
확실한 금을 그어버리죠. 한편 다음날 금희의 남편 원봉에겐 크나큰 걱정거리가 하나 있었는데,
복덕방 사모님 기분은 좀 어떠셔?
엄마요?
바로 어젯밤 사건으로 복덕방 여사의 심기가 불편해져 점 찍었던 약국자리를 팔지 않을까 하는 것이었죠.
나는 괜찮으니까 하신 말씀 그대로 거르지 말고 해봐.
그리고 그 걱정은 여지없이
이런 X를 끝도 안 되는 걸 사정사정해서 껴줬더니만 사람을 봐도 유분수지. 내가 발 그 건물짜리 넘기면 허영자가 아니라 미친년이다 이씨.
현실이 돼버립니다. 한편 같은 시각
내가 이거 사려고 미리 돈 넣어놨어.
다행히 주변 좋은 사람들 덕에
이 언니 은근 귀여우시다.
제대로 힐링한 정숙은 남편과 화해하기 위해 친구의 집을 찾아가는데 그곳에서
미화야. 어, 어.
평생 지울 수 없는 기억을 더러운 현장을 직관하게 됩니다. 이어서 머리 끝까지 차 안경 마려운 가운데
정숙아, 그게 아니라 여보, 내 말 좀 들어봐.
손대지 마.
제대로 패닉이 온 그녀는 더 이상 움직일 수도 아무 생각도 할 수 없었죠.
정숙아,
이거 막찬디 안 타요?
삶의 어떠한 미련도 더 이상 살 자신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이 와중에도 세상은 그녀를 가만두지 않았죠.
왜 문을 안 여는 거예요? 대체 언제 줄 수 있는디?
지금요.
현재 그녀에겐
회사에 내야
물건 대금을 치러야 할 돈이 전부였지만
이거 봐. 엄마 돈 많어. 걱정하지 마.
어둡기만 한 상황은 그녀를, 누구보다 사랑스러운 아들은 그녀를
어, 민호야.
엄마, 이거 써.
더더욱 강인하고
내가 로봇 사려고 틈틈이 모은 돈인데 나한텐 별로 필요 없는 것 같았어.
굳세게 만들었습니다.
엄마 주는 거야. 열어봐.
그렇게 다시 힘을 내 금재군 인싸 주리를 찾아간 그녀는
마음은 굴뚝인데 준비할 여유가 없어서요.
어쩌면 가장 중요한
준비요? 이것도 사업인데 은근 준비할 게 많을 거 아니에요. 근데 저 오늘만 해도 새로 나온 저 염색약들 다 테스트해봐야 되거든요.
사업의 본질에 대해
저걸 다요? 제가 알아야 손님들한테 권할 수 있으니까요.
중요한 깨달음을 얻게 되죠.
오, 이게 제일 신축성이 좋구만.
자고로 내가 사고 싶어야
다음 공부 뭐예요, 정숙 씨?
다른 사람들도 지갑을 연다는 장사의 정석이었습니다.
이거요.
이제 남은 것은
이건 삽입.
요것은 귀 고 나오는구만. 귀.
그 녀석뿐.
그러니까 이 마지막 문장은
영문과 출신 금이의 도움을 받아
이건 강력한 마법의 지팡이가 여자의 성 그것을 자극하여 환상의 세계로 이끈다, 이런 말이야.
사용법을 익힌 정숙은 그날 밤 그 누구보다 정숙하게 환상의 세계로 들어섭니다. 다음날 쿠팡 체험단에 빙의한 정숙은 공준호보다 디테일한
어땠어? 진짜 환상의 세계로 인도했어?
생생 후기를 전달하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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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그야말로 thumbs up 그 자체였습니다.
안 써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 써본 사람은 없을 것 같아요.
그렇게
어서 오세요.
예.
만반의 준비를 마친 오직 정숙만이 할 수 있는 두 번째 정숙한 세일즈가 시작되죠.
웬 술이 돼요?
가장 먼저 발삼도 울고 갈
십 년 된 인삼으로 담근 술인데
인삼주를 대접해 사람들의 마음을 유혹에 푼 뒤
아유, 좋다.
모실 때 말씀드렸듯이 오늘은 구매에 대한 부담 없이 편하게 즐겨주세요.
구매 부담까지 줄인 멘트를 섞어주며
구경만 해도 된다는 거요?
그럼요.
소비자의 의심을 무장해제시켜버립니다.
먼저 이 슬립을 보실게요.
이어서 정숙의 나긋나긋한 스푼 라디오가 이어지고
포근하고 아름다운 밤을 보낼 수 있는 잠옷용 슬립입니다.
그 위로 실제로 상품을 착용한 지리는 모델들의 패션쇼가 얹어지죠. 이에 대한 소비자의 반응은
이렇게 보니까 참 이쁘긴 이쁘네.
가히 폭발적이었습니다. 그 전후가는 오만 팔천도 달라진 바이브레이션 아니 바이브였죠. 심지어
되게 부들부들하네 진짜. 계속 만지고 싶고.
아니 그러니까 요거 입고 사장님 딱 보여주면은 우리 사모님, 사장님이 잠 안 재운다 해. 내가 소무까지 걸게.
아니 뭐라는 겨?
시작한 지 단 오 분 만에 첫 판매를 기록하게 됩니다.
얼마라고 했지?
하지만 뭐니뭐니 해도 하이라이트는 바로 그 용자였죠.
확실히 이전보단 거부 반응이 덜한 가운데
여러분은 클레오파트라를 아시나요?
이번엔 정숙의 콧구멍가 시작됩니다.
클레오파트라는 당시 종이처럼 사용하던 파피루스를 원통으로 만들어 그 안에 벌들을 넣고 진동을 일으켰다고 합니다.
세계를 호령했던 여왕도 즐겼다는 이야기는
그 사람도 그 진동으로다가
이들을 혹하게 만들었고,
어머, <laughs> 세상 너무 좋아졌다. 우리는 벌 잡으러 안 다녀도 되고.
그녀의 어시스트가 이어지며
어떻게 그냥 여기서 그냥 이거 하나 켜?
생각보다 훨씬 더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조용히 오른손을 들어주시면 구매 진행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황리에 그야말로 완벽한 이 차 방문 판매가 막을 내리게 되죠. 잠시 후 정신을 차려보니 그녀의 손엔 두둑한 지폐가 쥐어져 있었고,
급한 대금 치르고도 남겠어.
그제서야 정숙도 한시름 놓으며
우리도 한잔 하러 가면 안 돼요?
기분 좋게 뒤풀이를 하려 가려던 그 순간 전화가 한 통 걸려옵니다. 바로
당신 얼른 차려입고 읍내 모카 레스토랑으로 와.
원봉의 호출이었죠.
아니, 이렇게 갑자기요?
아, 엄회장네 사모님한테 사과 자리 마련했거든. 얼른 와서 맴 풀어주라고.
평소 금희에게 자격지심을 갖고 있던 그녀가 기어코 원봉을 이용한 것이었습니다.
사모님은 오늘 힘드신가 봐요.
허나 지금의 금희는
아니야, 갈 거야 나.
더 이상 수동적인 사람이 아니었죠.
마시고 죽어보자고.
처음으로 주도적인 일을 하며
나 결심했어.
너무나 큰 즐거움과 보람을 느꼈던 그녀는 그 누구보다 능동적이고
이 일 해보기로.
오메, 정말로요?
진취적인 현대여성으로 이미 거듭난 상태였습니다.
많은 지도 편달 부탁해.
그렇게 술잔은 계속되고
돈 없지, 백 없지, 집도 없지. 근데 정력만 좋아. 에휴, 그게 뭐야.
그래도 언니는 남편이 있잖아요. 난 남편 없고 애만 있고.
모두가 허심탄회한 이야기를 즐기고 있는 가운데 때마침 쌍년이 구절친 미화가 등장하죠.
여보, 저기 정숙인데?
어, 그러게.
그렇게 표정관리가 일도 안 되던 정숙은 결국 결코 맞이하고 싶지 않던 순간을 마주하게 됩니다.
너한테 전화를 할까 찾아갈까 몇 번을 망설였는데
명불 쓰레기는 이어서
못했어. 네 얼굴 볼 자신이 없어서.
지금은 자신이 생겼고.
근데 정말 그때 단 한 번이었어. 그날 나랑 성수랑 그랬던 거.
말 같지도 않은 변명을 늘어놓기 시작하고 심지어
미안해, 정숙아. 근데 그 일 있고 나 하루하루가 너무 불안했어.
그 사과의 이유조차
인태 씨가 알게 될까 봐. 그래서 깨달았어. 내가 인태 씨 얼마나 많이 사랑하고 있는지.
오직 자신만을 위한 이기적인 선택이었죠.
그랬구나. 내 남편이랑 자보고 나서야 네 사랑을 깨달았다니. 어떻게 축하라도 해줄까?
인태 씨한테 말할 거야?
허나 정숙은 이 이상 나아가지 않았습니다.
아니, 널 위해서가 아니라 인태를 위해서야.
또 다른 친구인 인태의 마음이 자신처럼 갈갈이 찢기길 바라지 않기 때문이었죠.
인태도 내 친구니까.
그런데 이 모든 대화를 어? 본의 아니게
무슨 저런 쌍라이가 있어요?
묻고 더블로 가.
세일즈팬이 엿듣게 됩니다. 이어서 이는 곧 왕언니에게 전해지고
어, 말도 안 돼.
난 도저히 이대로는 안 되겠는데. 저기요.
양동이 한 바가지를 이제 근데 대걸레 한 스푼을 곁들인
드시는 내내 약간 그
나야 대걸레를 선사합니다. 그 순간부터 그들은 하염없이 장난스럽고 작은 것 하나에도 웃음 짓던 여고생 시절로 돌아가 그 누구보다 깊은 사이로 거듭나고 새로운 추억을 만들게 되죠. 한 시간 뒤 그 어느 때보다 기분 좋게 집으로 돌아온 금이는 용기 내 샀으나 아직은 한 번도 입어보지 않은 란제리를 입어봅니다.
봐주면 안 돼 뭐.
그리고 곧이어 결전의 시간이 다가오죠. 제대로 바람맞은 원복은
남편 체면을 이렇게 구겨놔?
극대노를 시전하기 시작하는데
나도 이제 그 사업 같이 해보려고 하거든요.
그 성인용품 말이야?
이젠 금이도
당신 이런 여자 아니잖아!
쉽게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내가 어떤 여잔데요?
뭐?
온종일 집안에 틀어박혀서 하는 가장 큰 고민이라고는 오늘은 뭇국을 끓일지 청국장을 끓일지고 그렇게 애써 차려놓은 밥상 술 먹고 늦은 남편 때문에 차갑게 식어가도 다음날 속풀이 해장국 끓이는 게 가장 큰 행복인 그런 여자요?
오늘을 기점으로
여보.
아니면요, 세상 물정이라고는 모르는 무지랭이라 성인용품 파는 여자들한테 엮여서 이용당하는 아무 생각 없는 그런 여자요?
그녀는
아니요, 아니에요, 여보.
완벽히 다시 태어났죠. 한없이 빛나고 아름다운 여자로 젊은 시절 그를 홀딱 빠지게 만들었던 옥금이로 환골탈태를 한 상태였습니다.
난 이게 어떤 일인지 정확히 알아요.
그런데 원복의 상태가
내 말 듣고 있어요?
어딘가 이상했죠.
당신이 아무리 날 그렇게 경멸해도 쳐다봐도 난 절대로 이, 안 굽히고 이상...
왜냐하면
어?
이미 그는 삼십 초 전에 본능에 지배된 상태였기 때문이었습니다. 판타지 란제리의 위력은 상상 초월이었죠. 다음날 산뜻한 하루를 맞이한 정숙에게
엄마! 누가 우리 집에 낙서했어요.
낙서?
새로운 시련이 찾아옵니다. 어릴 적 모두가 담벼락에서 한 번씩은 목격했을 그 낙서를 이제 근데 우리 집 담벼락에 곁들인 장난을 빙자한 테러를 당하고 만 것이었죠. 과연 정숙은 이 난관을 무사히 헤쳐나갈 수 있을까요? 다음 주 삼, 사화 소개 영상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드라마 정숙한 세일즈, 처음 보는 신선한 소재와 배경, 그리고 연출, 연기가 완벽하게 삼위일체를 이루는 웰메이드 드라마입니다. 성이 금기시되던 천구백구십이 년, 그것도 시골 마을에서 성인용품 방문 판매에 뛰어든 방판 시스터즈 사인방의 우정과 성장을 그린 드라마인데요. 성인용품이라는 소재를 사용함에도 크게 자극적이지 않게, 그리고 그때 그 시절을 떠올리게 만드는 향수들을 절묘하게 조합해 보는 내내 웃음 짓게 만드는 작품이었습니다. 시간상 소개 영상에선 눈물을 머금고 생략한 내용들이 많은데요. 사인방 각각의 삶의 애환과 따뜻한 이야기들, 그리고 경찰대 출신의 초엘리트이지만 연고도 없는 시골 경찰서로 내려온 의문의 형사 김도현의 서사 등 너무 재밌는 이야기들이 즐비하니 풀버전 감상을 강추드립니다. 제가 소개해드린 내용은 정숙한 세일즈 일, 이화의 내용이고 매주 토요일 밤 열 시 삼십 분 채널 제이티비씨에서 방영됨을 알려드리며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무비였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화면처럼 지무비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회원에게만 공개되는 결말 끝까지 다룬 영상, 영상 선공개, 미공개 히든 영상, 그리고 회원 전용 특별 포스팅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강요는 아니고요.
우진아, 네, 네가 개가 되라면 내 개가 된다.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개야.
누구인가? 지금 누가 개소리를 내었어?
살락살락 살락살락.
니 복식 오바나.
네.